야, 욕심난다.
땀이 나네.
욕심나네, 욕심나.
저렇게 정말 땀이 나네, 그지?
그러니까
땀이 나네요. <laughs> 작곡가님 땀이 납니다.
아, 너무 잘했어.
아, 근데 춤 너무 잘 추는데? 야,
나 저기 점수를 처음 봐. 가수가 저렇게 다들 잘 치는데 이렇게 잘 치는 거지.
그러니까 애기라서 그래요. 아주 절도 있고.
그리고 춤이 귄대가리가 있어.
<laughs> 맞아, 김대다리.
춤이 입 아무리 잘 쳐도 매력이 없는 춤이 있어.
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얘가 이게 이 흥분을 시키는 거야.
어, 맞아요. 맞아요.
어린애들. 와, 하지하고.
ね。何か覚えてほしい、学んでほしい、もう本当にね、素晴らしかったです。
감사합니다.
さあ、もうそのまんま日本でもうトップスターだね。